오늘 동대구역에서 흉기를 들고 있던 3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남성은 살인 예고글을 적은 종이도 가지고 있었는데요. 지난 주말 야구장에 이어서 대구공항에 테러와 살인을 예고한 글이 온라인에 퍼지자 경찰은 구속수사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강력 범죄로 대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오늘 오후 3시 50분쯤 동대구역 출입구 앞 의자에 앉아있는 30대 남성을 경찰이 둘러싸고 가지고 있던 가방을 뒤집니다. 흉기 2개가 나왔습니다. 사회복무요원이 역사 안에서 흉기를 들고 있는 남성을 목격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코레일에 따르면 이 남성은 살인을 예고하는 내용을 적은 종이도 들고 있었습니다.
그분을 계속 쳐다보니까 이제 가방에서 칼을 꺼냈다고 하더라고요. 뭘 이렇게 적었는데 거기에 이제 뭐 동대구역에 몇 명 뭐 찌르겠다 이런 식으로.
경찰은 남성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왜 흉기를 들고 있었는지 온라인에 게시된 살인 예고글과 관련이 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젯밤에는 대구공항에 폭탄을 설치했다며 오는 9일 테러와 묻지마 살인을 예고하는 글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왔습니다. 경찰과 공항 폭발물 처리팀이 수색한 결과 위험물은 발견되지 않았고 테러 의심점도 일단 없는 걸로 조사됐습니다. 공항과 동대구역, 중앙로 등 시민들이 몰리는 곳마다 경찰력이 배치됐습니다. 장갑차는 매일 도심을 순찰합니다. 시민들은 놀랐고
경찰이 너무 많아가지고 놀라고 약간 있어도 마음이 그냥 <laughs> 뭔가 편안하지가 않아요. 여행 가도. <laughs>
불안해했습니다.
영상 보니까 순식간에 이렇게 사건이 일어나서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하는데 조심한다고 이게 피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경찰은 테러와 흉기 난동을 예고한 글 작성자를 추적하는 한편 이런 글을 올리는 행위를 강력 범죄로 보고 대응할 방침입니다.
특수협박 또는 살인 예비 그리고 위기한 공무집행 방해 등의 그 죄가 성립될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절대로.
오늘 오전 7시 기준 전국에서 살인 예고글을 쓴 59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중 3명이 구속됐습니다. 붙잡힌 사람의 57%, 34명이 10대 청소년으로 나타났습니다. 살인 등 범죄를 예비할 경우 10년 이하의 징역, 협박죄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 특수협박은 7년 이하의 징역 등 무거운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MBC NEWS 손은민입니다.